안녕하세요. 착한PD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김재원 선생님을 만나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laughs> 이제 초보 유튜버들이 이거를 하면 조금 전문성 있어 보이는 채널 아트와 아이콘입니다.
아, 채널 아트와 아이콘. 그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개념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내 채널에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이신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채널 아트, 여기가 아이콘인데, 채널 아트는 근데 지금 우리가 볼 때는 이렇게 조그맣게 보이지만 사실 이렇게 크게 만들어야 돼요. 픽셀이 제가 알기로 픽셀에 1440, 세로는 1440 픽셀, 예, 이었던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1380, 뭐 그런 식으로. 예, 예.
아무튼 크게 만들어서 이 가운데 나올 수 있게 하는 거고, 이렇게 크게 만든 거는 TV에서 보면 크게 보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본 적은 없지만 어찌됐든 네, 이게 바로 채널 아트고, 이게 이제 아이콘.
네.
그래서 아이콘은 800 곱하기 800 픽셀로 맞추시면 돼요.
아이콘은 그 댓글 같은 거 달면은 옆에 따라다니는 거잖아요.
내 캐릭터랄지 내 채널명에 짧은 채널명 이렇게 하셔서, 이게 있고 없고가 이제 신뢰도가 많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세팅을 딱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거 맞추기가 이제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포토샵을 하실 수 있으면 쉬운데 그게 못하는 분들은 조금 어렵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런 거를 만들어주는 회사들이 많이 있어요.
네네. 좀 무료로 사용하고 싶다 이러면 이제 포크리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아, 포크리.
네.
포크리라는 사이트에서 채널 아트, 아이콘 등을 무료로 쉽게 쉽게 만들 수 있죠.
네. 네, 무료로 만드실 수 있어요. 네네네.
네네.
이게 크롬에서 쓰는 걸 제가 권장드리는데, 이제 핸드폰으로도 보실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포크리,
네.
forcre.co.kr 들어가시면 이게 이렇게 나오고요.
네.
여기 디자인 시작하기 누르면 여기 채널 아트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포크리 사이트가 있는데요. 포크리에 이제 접속을 하시면 되고요. 주소는 forcre.co.kr. 여기 들어가면 이제 디자인 시작하기를 누르시면 되고, 이제 채널아트 아이콘이 여기 준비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쭉 이렇게 있고, 내가 만약에 얘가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이렇게 로그인을 하셔야 이게 작업창이 떠요. 그래서 로그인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뭘로 해볼까요?
네.
착한PD 해볼까요?
네.
이렇게 엔터 치면 이렇게, 네, 이렇게 바뀝니다.
바뀌었네요. 네.
여기도 이제 이거는 여기 바꿀 수가 있어요.
음. 아, 그 위치가 지정돼 있어서 그거에 대한 글자 내용만 탁탁 쉽게 바꿀 수 있네요.
네, 바꾸시면 돼요. 네, 그래서 초보 유튜버들한테는 굉장히 좋죠.
음.
그래서 여기 이미지도 바꾸실 수 있어요.
네.
이것도 마음에 안 드시면 바꾸시면 되고, 그러면 완전 다른 템플릿이 되겠죠.
아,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제 완료만 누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되고요.
아,
얘만 누르시면 아이폰에서는 조금 이게 무슨 앱을 다운받아야 돼서 아무튼 크롬에서
음. 아, 그래요? 네. 네, 크롬에서 접속해서 한번 이렇게 해보면은 채널 아트나 아이콘은 이런 패턴으로 된다고.
네네네.
맞죠?
아이콘도, 네, 아이콘도 이렇게.
네.
아이콘도 여기 누르시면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서 에이미 팝을 한번 눌러볼게요.
네.
여기서도 이제 색깔 바꾸고 싶으면 바꾸시면 되고, 여기서도 네,
배경 이미지로도 넣을 수 있고, 색깔, 네.
착한, 여기는 PD 바꿔볼게요.
네.
영어로 두고 P, D 엔터 누르면 짜잔, 바뀌었죠?
우와, 아, 너무 이쁜데요?
네.
너무 이쁘다.
네. 픽셀이 다 맞춰져 있어가지고 이게 따로 설정 하실 거 없어요.
음.
그래서 그냥 다운 받으셔서 바로 업로드 하시면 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네. 아, 그러면은 이게 뭐 채널 아트뿐만 아니라 아이콘, 이것도 되게 중요하니까.